안녕하세요, LIKETHIS입니다. 자, 두 번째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신발을 많이 준비했습니다. 여러 개를 준비했기 때문에 빨리빨리 보여드리고 빨리빨리 치우고 이렇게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하나 즐겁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신발은 조던 원 로우 시리즈입니다. 어떻게 보면 미드보다도 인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하이보다는 인기가 좀 떨어지지만 로우도 로우 나름대로 매니아층이 많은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보여드릴 제품은 로우 같은 경우는 가격이 백 불 정도예요. 외국에서 백 불 정도 하고 한국에서는 십일만 구천 원? 십일만 구천 원 정도의 공홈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 저는 근데 공홈에서는 한 번도 사본 적이 없어요. 왜냐면 공홈 같은 경우는 한 오 초 만에 순삭! 클릭을 아무리 하고 있어도 구매를 할 수가 없습니다. 모두 저와 같으시죠? 근데 요건 왜 샀냐면은 끈 컬러가 너무 예뻐서 샀어요. 일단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요 끈 컬러 보이시죠? 약간 빈티지한 느낌도 나고 색깔이 너무 예뻐서 안 살 수가 없었습니다. 요건. 요것도 마찬가지로 외국에서 구매했기 때문에 여기 사이즈 스티커가 붙어 있고요. 로우는 하이랑은 다르게 디테일이 좋은 것 같아요. 꼼꼼하게 만든 느낌? 그런 느낌이 듭니다. 뭐 실루엣은 알고 계시던 조던 원 하이 스타일이랑 비슷한데 요 발목이 낮아서 로우라고 불리우는 제품이죠. 자, 하이랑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여기 끈 거는 부분, 요 부분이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로우는 하이랑 조금 다른 점이 뭐냐면 요 끈 거는 고리 같은 요거 있죠. 요게 이제 이십삼 자수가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요거는 자수로 되어 있는, 있고요. 그리고 조던 마크가 여기 쬐끄맣게 하나 들어가 있고, 하이랑 제일 다른 부분이 요 부분이에요. 가죽 끝에 마감 처리된 거 보이시나요? 네. 하이 제품은 그냥 커팅, 커팅한 가죽을 박음질한 느낌인데, 로우 제품 같은 경우는 모든 곳이, 자 보세요. 모든 곳이 가죽 끝에를 접어서 안으로 말아서 박음질을 한 느낌으로 제작이 돼 있어요. 이렇게 하얀 부분도 그렇고.
나이키 스우시는 안 그렇네요. 아, 그리고 여기 뒤에 이 네모난 거 보이시죠? 요것도 하이 제품은 좀 작아요. 작은데 로우는 이렇게 널쩍하게 돼 있습니다. 네. 뒤에 윙 로고 자수 보이시죠? 네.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쪽도 보시면 요렇게 가죽을 안으로 말아 넣어서 박음질한 느낌. 음, 요거 때문에 훨씬 더 뭔가 퀄리티가 좋고 깔끔한 느낌이 든다고 해야 되나? 네, 별거 아닌데 요런 거 하나로 차이가 있습니다. 바닥은 뭐 똑같아요, 하이 제품이랑. 요 컬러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레이저 블루라는 이 하늘 색깔인데요. 색깔이 너무 예쁘고 이 끈, 요 끈이 너무 진짜 너무 예뻐요. 자, 레이저 블루를 살펴봤고요. 메탈릭 골드, 메탈릭 골드 제품 한번 볼게요. 음, 요것도 제가 좋아하는 컬러 중에 하나입니다. 네, 메탈릭 골드, 번쩍번쩍 에나멜로. 네. 자, 요 메탈릭 골드 같은 경우는 사실 구하기가 되게 쉬웠어요, 저는. 물론 한국에서는 네, 나오자마자 신상. 요것도 제가 구한 지 한, 한 일 년 정도 됐나? 일 년 이상 된 것 같아요. 정확한 날짜는 기억 안 나지만, 자, 요거, 요거는 제가 사실 하이 제품으로 진짜 갖고 싶었는데 구하지 못했어요. 네. 그래서 resell을 하려고 알아, 잠깐 알아보다가, 아, 이거를 어딜 신고 가겠냐. <laughs> 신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네, 그런 colorway를 가지고 있고요. 자, 얘도 뒤에 자수 보이시죠? 네, 아까 거, 아까 네, 레이저 블루랑 똑같은 자수가 그려져 있고요. 쭉 보시면 가죽을 안으로 말아 넣어서 박음질한 그런 느낌. 이 친구도 에나멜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느낌으로 제작이 됐습니다. 아, 그리고 에나멜이 이렇게 있으면 신었을 때 이렇게 구겨, 구겨지면은 그때 이렇게 주름이 심하게 가요. 그래서 더욱더 신기가 부담스러운 이십삼 자수랑 네, 점프맨 자수 예쁘네요. 조던 원 로우가 사실 입문하기는 진짜 괜찮아요. 가격도 저렴하고 구하기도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그래서 난 조던을 한번 신어보고 싶은데 하시는 분들은 네, 이 로우로 입문을 하시면 돼요. 신었을 때도 너무 예쁘고 가격도 엄청, 엄청까지는 아니지만 조던 중에서는 그래도 제일 저렴한 편에 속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던 원 하이 제품을 구매하시는 것보다 조금 더 손쉽게 구매가 가능하시니까 입문하시기에는 이 조던 원 제품이 좋으실 겁니다. 다음 거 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white black starfish라고 되어 있네요. Starfish. 얘는 구십 불, 구십 불이라고 적혀 있고요. 뭘까요? 네. 아, 네. 제가 로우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요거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몇 달 전에 한국에 발매했었죠. 네, 물론 저는 시간이 없어서 매장에 가지 못했지만 수량도 꽤 많이 나와서 매장에서도 여유 있게 샀다고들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닌가? 네, 어쨌든 이 컬러 같은 경우는 제가 하이 제품도 너무 갖고 싶은데 가격이 네, 거의 백만 원 이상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포기를 했고요. 로우라도 하나 갖자, 로우라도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에 구십 달러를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다행히 나오자마자 제가 불타는 클릭을 해서 손쉽게 구입했어요. 네. 아, 색깔 너무 예쁘죠? 바닥도. 자, 요것도 디테일 보여드릴게요. 얘는 약간 이 스웨이드 재질 같은 스웨이드인데 조금 질 떨어지는 스웨이드. 네, swoosh는 요렇게 에나멜 재질로 되어 있고요. 네, 이십삼 번 자수는 주황색으로 새겨져 있고요. 점프맨 흰색. 아, 진짜 예쁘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안으로 다 감아서 이렇게, 이렇게 안으로 다 감아서 박음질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 번째 친구까지 봤고요. 다음 친구 보실게요. 조던원 로우 Fine Green Black White. 네, 이것도 구십 달러 주고. 이건 뭐 영수증, 네, 이스트베이 영수증이라고 되어 있네요. 요거는 제가 살까 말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실물을 보니까 사기를 잘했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요거는 제가 받아보기 전까지 몰랐어요. 이렇게 생겼을지. 살 때까지만 해도 그냥 초록색 가죽에 흰색 가죽이겠다, 흰색에 검은색 나이키, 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받아보고 깜짝 놀랐어요. 진짜 예뻐요. 이 재질이 약간 이거 뭐라 그러나? 소리 들리시나요? 네, 요런 재질로 돼 있어요. 가죽이 아닌가? 네, 요거는 가죽이 아닌 것 같아요. 흰색 부분이 저는 그냥 가죽인 줄 알았는데 에나멜이에요. 에나멜. 나이키도 에나멜이고 흰색도 에나멜이고 요런 재질입니다. 제가 생각했던 거랑 완전 다른 재질의 제품이 와서 진짜 깜짝 놀랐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예뻐요. 네, 요거는 제가 아마 구십 달러라고 적혀 있는데 더 싸게 샀을 거예요. 한 칠십구 달러? 그 정도에 구매했던 것 같아요. 아직까지 사이즈가 남아 있을 거예요. 생각 있으시면. 네.
해외 사이트를 한번 뒤져보시기 바랍니다. 한국에서는 발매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어요. 검은색 스우시고요. 자, 앞에는 이십삼 번 검은색으로 자수, 그리고 점프맨 들어가 있고요. 자, 뒤에도 검은색으로 에어조던 윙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렇게 요런 에나멜이에요. 이게 뭐 조던 일레븐처럼 완전 반짝반짝한 에나멜은 아니고 약간 가죽 위에 뭘 씌운 느낌? 그런 느낌의 에나멜이에요. 은은한 에나멜이라고 해야 되나? 네. 이렇게 생긴 조던 원 파인 그린입니다. 자, 다음 친구 보겠습니다. Noble Red, Black White. Noble Red? 뭐였지? 어, 어, 네. 자, 레드보다는 약간 버건디 컬러에 가깝다고 해야 되나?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파인 그린 제품을 받아보고 이 흰색 에나멜 가죽이 너무 예뻐서 요 색깔도 하나 사야겠다, 그래서 구매한 제품이에요. 네, 너무 예쁘죠? 한국에도 근데 요게 요 색깔이 발매를 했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못 본 것 같기는 해요. 요것도 파인 그린이랑 마찬가지로 그런 똑같은 재질, 네, 그런 똑같은 재질로 되어 있고요. 앞에도 역시 네, 에나멜 가죽으로, 네, swoosh도 에나멜 가죽으로, 이십삼 자수는 검은색 실로 되어 있고요. 점프맨 검은색으로 되어 있고, 컬러가 약간 버건디라고 하기에는 좀 더, 좀 더 진한 느낌이고요. 오묘합니다. 네. 다음 친구 보겠습니다. 빨리빨리 볼게요. 자, 이번에는 에어조던 원 로우 블랙 사이버 화이트, 블랙 사이버 화이트래요. 아이고, 또 영수증이 지미 재즈에서 왔네요. 언제 샀지? 아, 요겁니다. 사이트에서 사진으로 보는 것보다 실물로 보는 게 훨씬 예쁜데요. 요 컬러는 제가 안 살려고 했었는데 그 얼마 전에 그 놀면 뭐하니에서 싹쓰리 했었잖아요. 싹쓰리. 근데 거기서 비룡님이 네, 요 컬러를 딱 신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샀습니다. 네. 그래서 네, 부랴부랴 샀는데요. 심지어 세일해갖고 칠십구, 칠십구 달러 주고 샀어요. 칠십구 달러. 팔십구 달러인가? 요거를 아마 제가 팔십구 달러 주고 산 것 같아요. 네, 세일해서 팔십구 달러에 샀습니다. 네, 사이즈가 아직 남아있더라고요. 지금도 팔고 있어요. 지금도 아마 세일해서, 세일해서 팔고 있을 거예요. 요게 아마 아까 처음에 그 사이버 블루 그거랑 같은 패턴으로 디자인이 된 것 같아요. 같이 나왔던 시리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색깔 말고 핑크 색깔, 찐 핑크 색깔이 또 있어요. 그것도 지금 살까 말까 엄청 고민 중이에요. 이 시리즈 사는 김에 그것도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싶더라고요. 진짜 예뻐요. 이걸 왜 진작에 사지 않았을까 그 생각도 들고 실물로 받아보고 더 깜짝 놀랐습니다. 너무 예뻐요. 자, 다음. 네, 빨리빨리 갈게요. 다음 에어조던 원 로우 multicolor light aqua. 네, 구십, 구십 달러 하네요. 구십 달러. 자, 여기도 지미 재즈에서 구매한 제품이고요. 오! 음. 요거는 유일하게 제가 두 족을 샀습니다. 두 족. 네, 한 족은 두 달 전에 구매를 했는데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샀어요. 요 모습만 보고. 요렇게 핑크. 한 열흘 정도 있다가 이제 배송을 받았는데 반대편은 요렇게 형광무늬 같은 색깔이 들어가 있고 하늘색 컬러가 들어가 있고 엄청 예쁘지 않나요? 그냥 all white에 요런 컬러가 들어가 있어요. 네, 뒤에서 보시면 이렇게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특이한 게 끈이, 끈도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네, 요렇게 끈이 요렇게 들어가 있어요. 진짜 예쁘죠? 와, 얘는 색깔이 요런 파스텔 톤? 요런 파스텔 톤이 들어가서 여자분들이 신어도 너무 예쁠 것 같고 남자분들이 신어도 예쁠 것 같고 그렇습니다. 진짜 예뻐. 원래 두 족 살 생각은 없었어요. 너무 예뻐서 하나가 더 갖고 싶다. 네, 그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삼 주 전에 세일을 하더라고요. 네, 칠십구 달러로 세일을 해서 그때 요거랑 같이 배송을 했습니다. 미국에서는 이백 불 밑으로 사면 이제 세금이 안 붙기 때문에 최대한 이백 불에 맞춰서 사는 게 좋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네, 요거 팔십구 달러, 얘는 칠십구 달러 해서 두 개를 같이 시켰습니다. 칠십구 달러인데 하나 더 살까? 자, 다음 화이트, 블랙, 짐 레드. 아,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조던 원 블랙토 모델입니다. 자, 요렇게. 자, 뭐 블랙토 모델은 블랙과 레드와 화이트의 조합. 네, 이 조합은 뭐 거의 끝판왕 조합이죠. 요렇게 컬러가 들어간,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요거는 하이 모델도 가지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하이 모델이랑은 다르게 로우 컬러는 네, 앞코가 스웨이드, 스웨이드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스웨이드 가죽으로 되어 있고 나이키 swoosh도 스웨이드로 되어 있어요.
네, 이상으로 오늘 제가 가지고 있는 조던 원 네, 로우 모델 여덟 가지 컬러를 소개를 해드렸고요. 로우 컬러 중에도 되게 가격이 비싼 제품들이 있습니다. 있지만 뭐 지금 오늘 보신 제품들은 사실 마음만 먹으면 네, 거의 정가에도 구매를 할 수 있는 그런 모델들이기 때문에 뭐 조던을 한번 신어보고 싶으시다든지, 나는 조던이 너무 예쁘지만 하이 모델이 너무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은 저렴한 가격에 네, 조던에 입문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이니까 이 중에서 뭐 마음에 드시는 제품이 있으시다면 하나 정도는 구매를 해서 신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디테일하게 더 보여드리고 싶기도 한데 초보 유튜버다 보니까 편집량이 많아지면 업로드가 되게 느리게 되기 때문에 편집량을 줄이기 위해서 일단 이 정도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앞으로 제가 뭐 편집이라든지 이런 스킬들이 조금 늘어나서 긴 영상들도 재밌게 편집을 할 정도가 되면은 그때는 진짜 디테일하게 모든 것을 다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신발 종류도 많기 때문에 이 정도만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자, 다음번에도 제가 좋아하는 신발을 가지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